좋아요. 일단은 좀 잃은 게 되게 많은 지금 상황인데 맵이 횡하네요. 가자. 아, 사실 루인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돌립시다 이거. 손해가 굉장히 많은 판이었어요 지금. 정신 안 차릴래? 자, 지금 발전기 돌리다 뒷목 잡힌 건가? <laughs> 나이스. 의지의 생존자 구하고. 자, 발전기 또 돌릴게요. 제가 지금부터 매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빨랭존이 게임이 지금 터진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 아니란 걸 보여드릴게요. 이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일단 킬러 하시는 분이 칼찌 맞기를 죽기보다 싫어하는 타입이시고. 구했고. 아, 흐민이 울어요. 아, 흐민이 아파요. 흐민이 바보 아니다. 아! 가자. 센터 발전기 돌리고 있으니까 먼 데로. 저 이거 믿을 거 칼찌 하나야. 제발 선생님, 제가 창문을 들어갈 수 있게 들어가는 척을 해버리는 거임. 지금입니까? 퀵화 치즈. 갈 땐 가더라도 그러면 판자를 한 번 더 치즈. 가자.
갈 땐 가더라도 후레쉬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않습니까, 선생님? 선생님, 이득을 많이 취하셨기 때문에 선생님, 톱 키십니까, 그걸? 정령 키실 겁니까? 가는 척 하면서 다시 내리고 반대로 가자. 톱을 키면 저걸 부술 겁니다, 아마. 안 부수네요. 그러면 놓을 수밖에 없네요. 그렇다면 신에게는 아직 한 발 더 남아있어. 좋습니다. 아, 좋아요. 나이스 플레이. 아니, 몰라요, 아직. 자, 일단은 이응이는 극극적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자, 여기 있으면 사실 칼찌 맞기를 이제 굉장히 꺼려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죠? 발전기 다 켜지겠다. 심리전이 될 수 있겠다. 좋다. 좋아요. 둘이 다른 빨리 켰으면 좋겠는데. 가자. 이응이 희생을 헛되지 하지 않기 위하여. 아, 아니야? 아, 선생님 바칠 선생님 잠깐만 주무시나? 아, 오케이. 아들. 선생님 출구 어디죠? 갑시다, 선생님. 가자. 선생님이 스텔스 하세요. 가자. 아직 게임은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모릅니다. 자, 이거는 출구를 따로 합시다. 이 선생님한테 모든 걸 맡길게요. 아니, 난 트랙 남아도 돼. 괜찮아. 잠깐만. 야, 잠깐, 아직 칼질 안 뺐잖아. 모르잖아. 아무런 직다잖아. 출구로 가잖아. 그러면 지금입니까? 기다리세요. 할 수 있다! 제발 버텨줘! 나이스 불굴. 나이스 불굴하고.
나 선생님 불굴이셨구나. 좋다. 좋다 이거야. 선생님 싫어. 칼찌 맞아줄 때까지 나 구석에 있을 거야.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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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습니다. 치즈 치즈. 선생님 칼찌 맞아줄 때까지 나는 여기서 이러고 있을 거야. 가자. 선생님이 칼찌를 맞아주실 때까지 저는 손전등을. 아! 그리고 개구를 찾으면 된다. 개구 열렸다! 지금이니!